모세 율법책에 기록된 대로 함이라. 이제 아버지의 원수를 갚은 거지요. 그런데도 이 원수를 갚을 때도 그 아버지, 그러니까 그 신복을 죽일 때 그 자녀까지도 보통은 그렇게 죽이잖아요. 그런데 아마샤는 자녀들은 죽이지 않고 아버지를 죽였던 그 아버지의 신복들만 죽였다 하는 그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. 어쨌든 아마샤가 하나님의 율법을 따라서 순종하려고 하는 마음이 있었던 것을 우리가 보게 돼요. 그런데 그런 면이 있으면서도 또 한편으로는 이 아마샤의 마음속에 이제는 자기가 아버지의 뜻을 행한다 생각하니까 그 마음속에 무슨 생각이 났는지 자기 자신이 자꾸 높아지는 것입니다. 보통은